자, 저희가 첫 번째 출시되는 너무나 기대되는 제품입니다. 스킨케어 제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누-, 우리가 정말 저도 여자고 나이가 점점 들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이시죠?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있을까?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피부 노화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알고 계세요. 이십 대에 이렇게 탱탱했던 피부, 애기 피부 보면은 뭔가 꽉 찬 느낌이 들고 이렇게 탱탱했던 피부가 점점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바뀌죠. 가장 큰 이유는 생리학적 변화가 있고 조직학적 변화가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세포. 피부 노화는 세포가 분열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십 대에 이렇게 탱탱했던 피부가 나이가 들수록 세포가 일단 재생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점점 점점 주름도 생기고 탱탱했던 피부가 처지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요. 생리학적으로 봐도 각질 형성 세포 분열이 감소되고 섬유화 세포 분열이 감소되고 콜라겐 합성이 감소되고 쭉 서 있잖아요. 그리고 조직학적으로 보면 표피나 진피의 두께가 감소하고요. 각질 형성 세포가 감소하고 섬유화 세포가 감소하고 콜라겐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이런 게 이제 피부의 노화라는 건데, 그래서 피부 노화의 개선, 예방 말고요. 개선할 수 있는데 필요한 성분들이 있어요. 가장 처음 보이는 게 바로 그로스 팩터라고 하는 건데요. 한국말로 성장인자라고 합니다. 이 그로스 팩터에 대한 논문은 제가 너무 많이 봤어요. 사실은 유일하게 아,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런 세포에 대해서 세포가 다시 재생을 하고 세포가 다시 분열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거는 이 그로스 팩터라는 거예요. 그래서 논문을 보면 기적적으로 여러 가지가 재생이 되면서 일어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성장인자 먼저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세포 분열을 촉진하여 세포의 수를 증가시키고 그리고 대사를 촉진하여 크기를 증가시키는, 결국에는 세포 관련된 것들을 전달해주는 신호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성장인자가 작용을 어떻게 하는지 지에프라고 돼 있는 게 다 성장인자예요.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저런 성장인자를 통해서 피부 재생에 관련된 여러 가지 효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노화된 피부가 건강한 피부로 돌아가는 유일한 가운데 그로스 팩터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세포를 재생시키는 유일한 방법을 거의 그로스 팩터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세포들이 다시 활성화되고 분열을 촉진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좋은 결과들이 만들어져요.
그로스 팩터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지에프가 그로스 팩터고 앞에 이지에프, 비에프지에프, 뭐 아이지에프, 케이지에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대표적으로 많은 결과를 내는 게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지에프라고 하는 거와 비에프지에프라고 하는 성장인자예요. 이 두 가지가 결국에는 우리 피부 속에 세포를 재생해 여러 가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형성해 뭐 이런 신호를 주는 것들인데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 이지에프와 비에프지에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품들이 너무 많아요, 시중에. 그래서 이렇게 제품들이 많고요. 가격도 보시면 이런 고가의 제품도 굉장히 많고요. 저희 엄마도 어디서 좋은 정보를 듣고 사달라고 많이 말씀하셨었어요. 이 성장인자에 대한 제품들이에요. 여기서 제가 좀 의문이 났던 게 뭐냐면 이렇게 유일하게 피부를 재생시키고 결국에는 노화된 피부가 재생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게 이 그로스 팩터라는 건데 논문에도 보면 기적적인 것들에 대한 변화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면 이미 이 그로스 팩터가 들어있는 수많은 제품들에서 이러한 결과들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 논문 발표에 의한 것보다는 결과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의아해 했는데 제가 여기서 좀 알려드릴게요, 정보를. 이런 이지에프와 비에프지에프는 치명적인 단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피부 재생에서. 근데 이 세 가지 치명적인 단점 때문에 그 논문에서 밝혀졌던 성장인자에 대한 결과가 그 정도로 안 나오는구나라고 제가 이해를 했습니다. 첫 번째, 고온에 굉장히 민감하대요. 아까 제가 이지에프 들어있는 제품을 좀 보여드렸는데 크림도 있었고요, 로션도 있었어요. 근데 이 이지에프와 비에프지에프는 온도에 너무 예민해서 물론 그런 그로스 팩터가 들어있을 수는 있겠지만 결과를 낼 수 없을 만큼 그 기능이 죽어요. 두 번째, 단기 보관 시 활성을 잃기 쉽대요. 시간이 하루, 이틀, 삼 일 지날수록 얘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 활성화되지가 않아요. 마지막, 수분과 만나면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정제수가 안 들어간 화장품 여러분 보셨어요? 그래서 정말 성장인자라고 하는 그런 대단한 여러 가지 성분이 아, 그 완벽한 결과가 안 나오는데 이런 장애물이 있었구나라고 제가 이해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저희가 앞에 보여드렸던 단점이 보완이 된 이 특허받은 성장인자로 화장품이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한 이지에프와 스테이블한 비에프지에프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특허받은 앞에 설명드렸듯이 시간이 지날수록 활성화되는 게 뚝뚝 떨어진다고 했는데 저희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지되는 거예요. 이 그래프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파란색 그 stable 이지에프 먼저 볼게요. 파란색 라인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이지에프예요. 자, 하루, 이틀, 삼 일, 일주일만 지나도 활성화되는 퍼센테이지율이 이십 퍼센트 안쪽이 돼요. 보이시죠? 근데 저희가 빨간색 스테이블한 이지에프 특허 받은 성장인자는 시간이 십오 주 이상이 지나도 팔십 퍼센트 이상 그 활성화가 유지가 됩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성장인자에 대한 논문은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너무나도 많은데 그 결과가 이렇게 시간이 흘러도 결과가 조금 더 활성화가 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간에 친수성이라고 보이잖아요. 수용액에서도 안정성이 증가가 되는, 제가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단점 중에 하나가 수분과 만나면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설명드렸어요. 근데 저희 이 특허받은 성장인자에는 이 친수성이 들어있어요. 자, 옆에 비에프지에프도 마찬가지예요. 스테이블한 저희 특허받은 비에프지에프가 들어있다는 거고요. 일반적인 파란색 라인은 시간이 지날수록 지금 이렇게 뚝 활성화되는 게 떨어진다는 표시예요. 지금 한 일주일만 지나도 한 이십 퍼센트 밑으로 활성화가 된다고 나오는 건데요. 저희가 한 십오 주 이상이 지나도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고온에서도 활성 및 안정성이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친수성, 수용액에서도 안정성이 증가가 되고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활성화도 유지가 된다는 여러 가지 그 앞에 보여드렸던 치명적인 단점이 보완이 된 특허받은 성장인자로 시작이 돼요. 제가 저희 엄마 샘플을 드렸었는데 이런 화장품에서 금단 현상을 느끼시는 걸 제가 처음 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정말 자연스러운 리액션이 나올 수밖에 없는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고요. 자, 한국과 미국의 이런 특허를 가진 이 성장인자를 가지고 제품 출시가 되고 지금 한국에서 처음 스타트가 되죠. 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국과 미국의 이런 특허를 가지고 제품화해서 스타트가 됩니다. 사실은 좀 이례 없는 스토리고 저도 그로스 팩터나 이런 부분을 전부터 많이 공부도 하고 했었는데 너무 몰랐던 사실이었어요. 아까 치명적인 단점 세 가지. 그래서 그것들이 보완이 된 특허를 가지고 이 그로스 팩터가 들어갔을 때 실제 사용을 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그런 부분이 너무 중요하게 저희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성분 중에 하나가 펩타이드. 펩타이드도 콜라겐, 엘라스틴 생성을 증가시키고 여러 가지 우리 또 많이 알고들 계시죠? 이러한 효과가 들어있는 펩타이드 들어있고요. 세포를 또 활성화해주는 복합체들이 있어요. 여기 나와 있듯이 아미노산, 비타민, 기타 등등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화장품 하면 보습이 너무 중요한데 이 세계 최초 특허를 가지고 있는 이 천연 보습제 레반이라고 하는 이 설탕을 원료로 미생물 발효해서 만든 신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천연 보습제가 또 들어있고, 제가 박사님한테 들었는데 이 부분 설명도 한 삼십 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만 가지고 있는 이런 특허받은 천연 보습제 성분이구나 라는 이해를 했습니다. 그 밖에 어느 화장품에도 들어있는 이런 미백 성분이라든지 주름 개선의 대표적인 아데노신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 그로스 팩터가 저희 메인이에요, 설명이.
그래서 기존의 성장인자라고 하면 이런 결과가 분명히 나오는 것들인데 어떤 단점들이 있었고 그 치명적인 단점을 보완한 이런 특허받은 성장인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은 꿈의 소재 프로젝트라는 말이 그런 의미였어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논문이나 이런 데서 많이 발표했고 이 성장인자에 대해서는 익히 저희가 들어서 아는데 얘가 그만큼의 결과를 못 냈던 이유들에 대한 부분이 저희가 다 해소가 돼서 옆에 보시면 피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해결이 되는 프로젝트라고 이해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앰플 크림 먼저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앰플은 안에 동결 건조된 저희 그로스 팩터가 들어있어요. 처음에 한번 꾹 누르시면 그게 터지면서 제품을 조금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크림은 여느 크림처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이 이제 스타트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새로운 라인들이 이렇게 출시될 계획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에멀전이나 로션 같은 경우에도 아까 설명드렸던 저희 특허받은 그 스테이블한 이지에프, 비에프지에프 두 개 다 들어있는 제품들로 되어 있고, 나머지 비비나 여러 가지 기능 있는 제품들 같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사실은 너무 우리가 알만한 유명한 그 패션 뷰티 하면 알만한 그런 곳에서 디자인해준 이런 제품들이에요. 뭐 면세점이나 이런 데서 볼 법한 그런 너무나 디자인이 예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가 이제 앰플과 크림으로 시작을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라인들이 준비가 되고 여러분들께 선보일 계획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에 없던 저희 첫 번째 출시될 스킨케어 화장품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말 설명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다들 기대하셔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출시되면 제품 많이 이용하시고 리뷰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제품 설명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